아, 너무 배고픈데 어디 먹을 거 없나? 어, 뭐야? 여기 왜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햄버거집이 있지? 그래, 배고프니까 한번 가볼까? 뭔가 신기하긴 한데 이런 맵이 있었나? 어? 어,
어서 오세요, 손님.
안녕하세요. 손님이 한 명도 없어. 안녕하세요. 여기, 막도날드 맞죠?
아, 그럼요. 여기가 유일하게 있는 마크에 있는 햄버거 가게입니다. 막도날드.
그러면 저는 상하이 스파이스.
어, 없어요.
에? 아, 그게 왜 없어요?
아, 저희는 햄버거 하나밖에 안 팔아요.
아니, 그게 메인 메뉴인데.
아, 먹기 싫으면 나가요.
먹을게요, 먹을게요.
나가요. 아,
아, 먹을게, 먹을게, 먹을게. 알았어.
우리 귀찮아서 하나밖에 안 만들어.
알았어, 알았어.
만드는 사람 알아요?
그러면, 알았어, 알았어.
힘들어요.
햄버거 하나만 주세요.
네, 잠깐만 뒤 보고 있어요. 저희 만드는 과정 비공개거든요.
어, 네.
자, 뒤를 보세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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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어, 뭐야?
뭐요?
에,
안녕.
야, 어디가?
에.
야!
아, 넌 뭐야? 아이, 밖에 나가야겠다.
아유, 어디가, 어디가, 햄버거 어디가?
에, 에. 난 저기가 너무 싫었어.
왜?
나는 저 알바생이 마음에 들지 않아.
저 알바생이 어떻게 했는데?
쟤가 나의 식재료를 아주 개취급을 했어.
그래?
그래. 그래서 난 지금 매우 기분이 안 좋아.
아, 그래서 벽 보고 있는 거야?
그래. 난 지금 먹힐 기분이 아니야.
아, 나는 배가 고파서 널 먹어야겠는데?
아니, 아니, 안 먹힐 거야.
어이, 내가 그럼 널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너가 그렇게 잔인한 짓을 할 수 있을 것 같아?
자, 잠깐만, 거기서! 야!
아이, 도망갈 거야!
야! 어디가!
살려! 아니, 햄버거 살려! 햄버거 살려!
야!
야, 지지도 않냐?
알았어. 내가 그 알바생만 죽이면 되는 거지?
야, 걔 죽이고 오면은 내가 순순히 먹혀줄게.
확실한 거야?
어, 당연하지.
힘들어서 안 되겠다. 알았어. 여기 가만히 있어.
빨리 갔다 와. 어, 가만히 있을게.
어서 오세요, 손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햄버거를 잃어버려가지고.
네.
네.
아유, 그 햄버거가 빠른데 그걸 잃어버리면 어떡하세요.
네네. 잠깐 뒤돌아서 만들어주실래요? 이번엔 아까 제가 돌아왔으니까, 이번엔 알바생님이.
아, 이번에 만들어 놓은 것도 없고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
네.
재료가 남았나? 왜 그러세요, 손님? 왜 그러세요?
에, 죽어라!
왜 그러세요?
하하하하하하.
<laughs> 알바생을 죽였다. 이제 햄버거를 먹을 수 있겠지? 자, 야, 햄버거! 뭐야, 여기 있었는데? 햄버거 어디 갔어? 햄버거야, 햄버거야, 햄버거 어딨니? 햄버거, 저기 있다.
키키, 난 간다. 잘 있어라.
야, 어디가! 안 돼! <laughs> 내가 이것 때문에 알바생까지 죽였는데 이게 뭐냐고 이게! <laughs> 배고파. <laughs> 배고파.